두 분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의 몰카.
네.
어?
뭐야? 어디서 병아리 소리가 나는데?
뭐야? 이거 우리가 많이 속았잖아. 자, 우리 어머니께서 지금 운동 갔다 오시는 길인데 왔을 때 계란을 이렇게 교묘하게 닦아놓고 병아리가 부화해서 숨어 있다면 몰카가 되겠습니다.
음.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왔네.
아유, 운동 갔다 오셨어요?
아이고, 오랜만이다 그래.
아유,
아유, 요새 살이 너무 찌가. 나 한 시간은 걷는다 요새.
아유.
아니, 잠깐 회의하려고 왔어요.
아 그래? 어 해라, 편하게 해라.
아, 근데
뭐 먹을 거 내줄까?
아, 아 괜찮아요, 어머니.
아니 아니 먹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래 해라 해라. 편하게 하면 되지 뭐.
예.
네.
뭐 시간이 뭐 있노?
네.
주세요, 어머니.
아.
음.
어휴, 누나.
네?
뭔 소리 못 들었나? 이상하다. 내가 잘못 들었나?
왜요?
병아리 소리 같은 거 난다.
병아리요?
병아리 소리 안 나던가?
병아리요.
아.
빙아리네.
아, 아까
아니 이상하다. 내가 잘못 들었나?
어, 난 저는 반딧불이 소리인 줄 알았는데.
반대편 진짜 소리 나.
반딧불이 소리가 왜 나오노?
나 애들이 창문 열어놨나? 잘못 들었나? 아유 요새 귀가 안 좋나? 아유.
어? 병아리 소리 나는데?
그러니까.
어머니 물 여기 있죠, 어머니. 네, 냉장고에.
그 창고는 그 안에 여기야 열어봐야
네.
계란 찾아, 이 새끼.
되겠다.
아, 예, 어머니.
아니 엄마.
병아리 소리 나는데? 새 소리 나는데?
그 새소리 나는데?
내가 어머야 좀
어, 뭐야?
진짜로 나제?
엄마.
어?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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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라.
아니 엄마 오고 나서 엄마 오고 나서 이렇게 소리 나는데?
그래?
야, 야, 새 소리, 새, 새 들어왔구나.
어머야 그래 뭐야 너 창문 좀 창문 좀 꼭 닫아봐라.
엄마 뭐 새랑 같이 들어왔네.
새가 들어왔어, 집에.
새가 어떻게 들어오죠?
아우씨.
자, 엄마 아까 엄마 엄마 아까 그 등산복 주머니 한번 확인해봐요.
어머야 어머야. 아 내가 그런 거 내가 내가 싫어하는데 들고 올 리가 있나 임마. 가만있어 봐라. 너가 낮에 엄마 없이 막 문 열어놓고 했나? 어머야 그래다.
아유 뭐야?
뭐 한 마리 들어왔는갑다 얘야.
저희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물이 여기. 새 같은 거 키우세요, 어머니 원래?
아우 내가 새 싫어한다네. 안 좋아하거든. 어 이거 베란다 어디 있나? 어머야.
시끄러 뭐야? 응?
어?
어머야. 어머야.
부화했네. 엄마 이거
에?
아니 미친 이 바보 같은 놈이 이게 왜 부화가 되노? 뭐
지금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죠.
베란다에 놔뒀어
어?
아 그게 아니라 이거
내가.
유정란이네.
아씨.
이거 비싸가 아빠가 비싸게 주고 샀다니까 설마 이게 부, 부화가 되나?
우와 엄마 병아리 베란다에 놔서 그래 엄마.
병아리 어디죠? 찾, 찾으면 되지 뭐.
어떡해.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 어떡해. 그러, 야.
아니 근데 어머니 이거 찾으면 잡아서 키워서 삼계탕 드시면.
어?
안 된다. 내가 키워봤는데 그거.
어? 세 마리네.
세 마리네.
미쳤다. 세 마리가.
세 마리 엄마.
세, 세 개 깼는데?
어제 세 개가. 어머야, 왜꼬. 어머야, 왜꼬. 큰일 났다, 야. 어, 어떻게 해야 되나? 후라시 같은 거 없나? 어머, 어머, 이 밑에 있는 것 같다.
뭐야? 어?
이거 소리 안 나더나? 어머야, 이거 구석에 어디가 찡겨 죽으면 뭐야, 야.
아 근데 신기한 게 어머니 들어오실 때 같이 나버리네.
그나마 저기 어머나 확실하게 들린다.
야, 야, 밑에 들렸는데? 복덩이네, 어머니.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라 너가 그걸 왜 키우끼고 세상에.
어디 있지?
왜 이렇게 아우 나 못 살겠다 못 살고.
어! 어, 밑에!
야,
아 여기 여기 엄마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디?
어머 난다 난다 난다.
야, 야, 밑에 봐봐.
거실에 있나?
거실 아니 소리만 나요 지금. 어, 너무 조그만해서 안 보이네.
야, 배가 배고파 하는갑다. 먹을 거 먹을 거 좀 줘보자. 이거를 부숴가지고 아무데나 좀 줘볼까?
어머니 어제 치킨 드셨어요?
아무
어머야 무섭다 야. 근데 왜갖고
이 병아리들 엄마들을 얼마나 먹었는지.
씨, 놔두면 저것들 물 안 나오겠나?
병아리가요?
어, 이거라도.
아몬드를요?
아니 뭐 아무거나. 아니 네가 먹지 마라 야.
엄마 걱정하지 마요. 내가 때려줄 테니까.
미쳤다. 니 병아리를 갖다가 씨 어떻게 하려고 하노?
왜요? 그러면 치킨은 엄마 치킨 다 튀겨 먹으면서.
키워야지.
미친놈. 그거하고 그거하고 다르지 생명이.
병아리가 맛있잖아.
그러니까 엄마 엄마 저번에 한입거리라서 좋다 그랬잖아요.
안 된다. 아, 저거 왜? 시끄럽다. 그 장난으로 하는 거지.
야, 매출이.
어, 난다 난다 난다.
어?
어, 어, 들어가. 너 어, 이 새끼야.
어, 잠깐 이쪽으로 뛰어오는 거 아닌가? 잠깐만.
엄마, 너가 사무실 갖다 놓고 키워라. 그거 마당에 있잖아.
어머니, 그거 책임 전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아니 그거를 여기 집에서 못 키우니까 너 넓은 데다 이렇게 내가 좁쌀 한 세 박 사줄게. 아파트에 키울 수가 없다. 어디
신발장 있는 거 아니에요, 신발장에?
아 신발 엄마 신발장 있네 한번 봐봐요.
신발장에 있는. 야이씨.
엄마 이거 아
어!
어, 난다 난다. 야, 인감자.
살았 사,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어? 뭐야 이 계란을 그딴 걸 사왔노? 이거 참말로. 어야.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어!
뭐야 여기 안에 들어간 거 아니야?
어!
어, 야, 야, 뭐 어딨노 어딨노?
어, 어,
아, 이거는 조금 내가 금방 전화를 껐지 이거는.
예?
제가 한번 안에 볼까요, 어머니?
우리 엄마가 그 조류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치킨
얘가 좀 내가 좀 그런 건 좀 안 좋아한다 생각.
안에 한번
나
빼고는 다 싫어.
볼게요.
왜갖고 먹는 거는 잘 먹지만 산 걸 못 먹.
그러니까.
어?
와 여기 있네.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빼봐, 빼봐, 빼봐. 빼봐, 빼봐.
죽어 씨. 야, 야, 죽어. 네가 죽어. 그걸 왜 그래 쑤시는 미친놈아.
엄마 엄마 걱정하지 마요. 죽었어요.
죽기는 야, 이씨.
내가 이거 여기 피 묻었는데.
죽이면 야 너. 너가 당장 세 마리 좀 사고 가라 병아리.
아, 저, 저 병아리 무서워가지고, 저.
어? 네가 삼만 원 덩치가 뭐 병아리 무섭다 하노?
아, 저 병아리 옛날부터 무서워서 못 키웠어요.
진짜로.
진짜로.
에이씨. 아니 걔가 뭘 좋아하는지 다 후라시 같은 거 비치면 나오나?
병아리.
어 아니 그러면 피하지 않을까요? 엄마 조심해. 밟으면 죽어요.
어?
어 씨.
어!
부엌이다 부엌. 엄마 부엌이다.
아니 이쪽이 아니고 다른 데서 나는 거야.
뭐가
부엌이다 부엌.
야, 이, 이런 일이 있네, 병아리가.
아, 나 모르겠다. 아, 야, 우약고 우약고 소리 난다.
아유 진짜.
그,
우약고 이쪽에 가는갑다.
어디 어디 어디?
이 밑으로 가는 거 아이가?
아, 아 이거 엄마가
어이구, 아니야.
아니, 내가 보기에 저 그 닭그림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저 왜 아파? 어?
똥깔.
닭다리? 이씨.
내가 봤을 때 복이 왔다 너한테.
어, 그렇네 엄마.
예.
무슨 복이야 이 모질한 놈들아. 아우 빨리 병을 찾아봐라. 어떻게? 진짜 어떡하니?
근데 어머니 이게 진짜 좋은 징조일 수도 있어요, 어머니.
아유 좋은 징조 뭐 좋은 징조 나 안 좋아도 된다.
아, 엄마.
야 그러면 나 집에 큰일 났다 야.
근데 이거 못 잡으면 오늘 잠 못 자요. 계속 우니까.
저기
에.
아이고 이게 이제 어머 난다 난다
저기다.
아, 저쪽 엄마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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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난다 난다. 어, 너 이쪽에 가나?
여기서 났어요.
이쪽 잠깐만.
야 그 밑에 뭐, 뭐 들어간 거 아이가?
얘 잡으려면 빨리 잡아야 돼.
저 틈새 있잖아 틈새 있는데.
아, 여기 팀, 아, 냉장고 안에 들어갔나?
아니 이 밑으로 들어간 거지 이 밑으로.
냉장고 안에 들어갔으면 차라리 낫지.
어, 어머니
어머야 이봐라 여기도
저쪽에 저쪽에 엄마 저쪽.
이쪽, 이쪽인데?
아우, 야 그러면 세 마리 다 부화되는 것 같다. 세 마리 다.
아니,
그러니까 세 마리 다 있어.
아우 저쪽에도 있고요. 어떻게 해봐라 좀. 아우 야 병아리 어떻게 좀 해봐라.
병아리의 습성.
아우 야 얘한테도 들어가고 지금 얘들이 그러니까 이 밑에 있다.
어두운 곳을 찾아서 들어간다.
이 소파 밑에 있다. 어, 어 저쪽 저쪽이 또
어? 네.
이쪽 아니, 아까 여기서 여기서 안
이쪽에 난다. 확실히 여기 있다. 아니 거기서 그 밑으로 들어가는가 보다. 이 밑에 있는가 보다.
네네, 맞 들어갔다.
어디갖고 어머
어, 밑에
여기네.
찡기는 소리 난다. 병아리 찡기는 소리.
병아리 찡기는 소리야.
난다 난다. 어디 찡기는 것 같다 야.
어?
어, 걸렸나? 어디 걸렸다.
이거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머니 제가?
저 밑으로.
어머니가 이거를 들어주시면 어때요, 어머니? 어머니.
그래 그래. 어?
어, 어머니가 좀 확인을 한번.
어, 어, 가만있어 봐라. 미친놈 새끼 니 뭐하노?
야, 장난치면 어떡하냐.
야, 장난치지 마, 누나.
모지라는 진짜. 야, 이 시간에도 니가 지금.
어머니 뭐 놀라.
기도 기도.
아, 소리 안 난다. 죽었다 이거.
아, 엄마.
아, 니가 이거 이거 눌러서 그런 거야 이거?
아, 근데 아까 약간 뭐 뭉클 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소리가 안 나네.
생명이 여기 있다 하면 어디 구석에 있는지 왜 알기고 돌아다니면은 무지란 지금 빨리 병을 잡아라 빨리!
기독교에서 병아리 어떤 의미야?
부활절 그런 의미가 있지.
그러니까 좋은 의미지 이거는 어머니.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지. 하면 엄마.
어우 후드 갖고
어, 어, 부엌에.
와. 거기
뭐게?
소리가 나네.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잡았다.
거실에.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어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에.
어야! 왜 거야?
조심히, 조심히 잡아야 돼.
아우 색깔 색깔
어, 어,
아, 움직여. 아니, 어머니.
이놈 새끼야!
어디 어디.
아, 야 하지 마라!
잡아, 잡아.
야, 뭐야?
아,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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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한테 야!
아, 나, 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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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머니 이거 복이에요.
보여드려.
죽이지 마 이거 숨만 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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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봐라. 뭐거니? 이씨. 야! 이씨!
엄마 여기 병아리 얼굴.
야, 미친, 니 깜짝 놀랐다 진짜.
어머니, 어머니.
병아리가.
아, 병아리가 싫어하는 사람 하루에 치킨 두 마리 드시는 사람. <laughs>